아, 그리고 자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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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얘들아, 책 두 권이지. 맞아 안 맞아요? 이거 둘 다 들고 다니셔야 돼요. 아니야, 그러면 하루에 이 둘 다 무조건 씁니다. 알았지? 아니, 어, 그렇게 알면 될까요? 둘 다 들고 다녀야 돼, 둘 다. 오케이, 오케이. 무거워요. 그거 던져버리면 안 돼. 어? 어, 아무도 내 말 안 들어주고. 자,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합시다. 우리 자, 페이지는요, 즉각반응 일 번이라 적히는 페이지는 어떻게 이십칠 쪽으로 넘어가 주시기 바란다. 자, 시작할게. 자, 일로 봐봐. <laughs> 야, 집중. 즉각 반응이라 부르는 이 새끼는 타임 어택을 해결하기 위한 수단 중 하나가 될 거고, 실전이론 일 번, 이 번이라 나가는 건 뭐냐면, 내가 이건 뭘 하는 거냐면, 선생님이 지필진이라는 걸 알 겁니다. 문제 만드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에 쓰이는 어떻게 한글놀이를 탈피한 본뜻을 설명해 주는 작업이라 보시면 돼. 일종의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정보라 생각하시면 돼. 그래서 둘 다 중요한 거니까 어느 게 더 중요해요 라고 하면 안 돼.